대하, 안녕하세요. 한국조형예술고등학교 마스코트 데비입니다. 우리 학교는 예술고등학교인 만큼 실습 시간이 많아 학교 공식 앞치마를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있는데요. 학생들에게는 이 앞치마가 거의 제2의 교복이나 다름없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엔 이런 평범한 앞치마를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 꾸미는 문화가 있어요. 저도 오늘 제 앞치마를 꾸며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학교에는 다양한 앞치마의 색깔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검은색 앞치마에 작업하기 때문에 흑백으로 미켈란젤로의 다비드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흰색 색연필로 스케치를 해주고 아크릴 물감으로 그려주었습니다. 짜잔! 이렇게 앞치마를 꾸며보았는데요. 어때요? 예쁜가요? 이번 기회로 개성도 표출하고 자신만의 앞치마를 만들 수 있어서 즐거웠어요. 그럼 다른 학생들의 작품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대박!